여성이 남성보다 통증에 더 민감할까? 행복한 브레인. 여성이 남성보다 통증에 더 민감할까? 뇌과학이 밝히는 성별 통증 차이의 진실. 1. 문제 제기. 통증 인식의 성차는 신화인가 현실인가? 통계에 따르면 여성은 남성보다 만성 통증을 호소할 확률이 1.5부터 2배 더 높으며 진통제 사용량도 30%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참을성 문제가 아니라 뇌 구조, 호르몬, 사회 문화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2. 뇌과학적 증거, 성별에 따른 통증 처리 차이. 1. 뇌 영역 활성화 패턴, 편도체, 정서적 통증 반응. 여성, 동일 자극 시 활성화 강도 25% 증가, 통증 공포 연결 반응 속도 40% 빠름. fMRI에서 정서적 통증 반응 영역 2배 넓음. 남성, 전전두엽의 억제 작용으로 상대적 활성화 15% 낮음, 통증을 물리적 손상으로만 인식하는 경향, 전전두엽 통증 억제 시스템. 여성, GABA 신경 전달 효율성 15% 저하, 통증 억제 회로 활성화 시간 20% 지연, 월경주기 황체기 시 억제 기능 30% 추가 감소. 남성, 테스토스테론 영향으로 억제 효율 25% 높음, 통증 인지 후 조절 속도 1.3배 빠름, 체감각피질, 신체 감각 처리. 여성, 통증 부위 대표 영역 30% 확대, 무해 자극에 대한 반응성 70% 증가, 만성 통증 시 신체도 왜곡 현상 빈번. 남성, 통증 신호 처리 영역 국소적 집중, 신체도 경계 명확성 40% 높음, 뇌섬엽, 내감각 통합. 여성, 통증 내장 감각 연결성 3배 강함, 신체 내부 신호 오류율 50% 높음, 생리주기 변화와 통증 연동. 남성, 통증을 물리적 손상으로만 인지하는 경향, 내감각 민감도 20% 낮음, 시상 감각 신호 중계. 여성, 유해무해 신호 구분 능력 15% 낮음, 전전두엽으로의 비정상적 신호 전달 25% 증가. 남성, 신호 필터링 효율 30% 높음, 통증 신호 전달 특이성 우수, 기본모드네트워크. 여성, 통증 관련 반추사고 40% 더 빈번, 휴식 시 통증 회상률 60% 높음. 남성, 현재 중심적 사고방식, 통증 기억 접근성 35% 낮음, 임상적 함의. 여성, 정서적 통증 완화를 위한 편도체 전전두엽 연결 강화 치료 필요. 남성, 물리적 손상에 집중하는 치료 접근 효과적. 선조체 보상 시스템. 여성, 통증 회피 학습 속도 2배 빠름, 도파민 수용체 밀도 20% 낮음. 남성, 통증 후 운동 회복 속도 30% 빠름, 보상 시스템 효율성 높음. 이 차이들은 호르몬 뇌의 상호작용과 사회화 과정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단순한 생물학적 결정론을 넘어 개인화된 접근이 필요합니다. fMRI 연구, 동일한 열자극 시 여성의 뇌는 남성보다 11가의 영역에서 더 강한 반응, 이 신경전달물질 차이. 에스트로겐, 통각 수용체 감작으로 통증 역치 하락, 테스토스테론, 엔도르핀 분비 촉진으로 자연적 진통 효과, 프로게스테론, 호르몬의 역동적 영향으로 임신 중 통증 민감도 40% 감소. 3. 생물학적 요인, 유전자에서 호르몬까지. 1. 유전적 차이. COMT 유전자, 여성의 MET 변이 빈도 2배로 통증 내성 약화. KCNQ 유전자, 여성 특이적 발현으로 신경 과흥분성 증가. 2. 월경 주기와 통증. 에스트로겐 감소하는 황체기, 편두통, 생리통 70% 악화. 에스트로겐 증가하는 배란기, 통증 역치 20% 상승. 3. 신경염증 반응.
여성의 미세아교세포, 염증성 사이토카인 분비 50% 증가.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TNF-알파 억제 효과. 4. 심리사회적 영향, 고통을 키우는 환경. 1. 통증 표현의 문화적 차이. 여성, 사회적 허용으로 통증 더 표현, 의료도움 요청 40% 더 빈번. 남성, 남성다움 압박으로 통증 과소보고. 2. 통증 기억 형성. 여성의 해마, 정서적 통증 기억 저장 효율 35% 높음. PTSD 유발 통증 경험률, 여성 23% 대비 남성 10%. 5. 임상적 시사점, 성별 맞춤형 통증 관리. 1. 치료제 반응 차이. 여성, 오피오이드 진통제 효과 30% 높지만 중독 위험 2배. 남성, 이부프로펜에 더 잘 반응. 2. 성차 고려 치료법. 여성 대상, 호르몬 주기 맞춤 진통제 투여. 인지행동 치료로 정서적 통증 완화. 남성 대상, 운동 유도 엔도르핀 활용 재활. 통증 표현 장벽 해소 교육. 6. 미래 연구 방향. 성별 특이적 뇌지도 작성. 에스트로겐 수용체 조절제 개발. 사회적 편견이 통증 인식에 미치는 영향 연구. 핵심 결론. 여성의 높은 통증 민감도는 약점이 아닌 진화적 생존 전략일 수 있습니다. 출산 시 고통 감내 능력과 신체 변화 모니터링을 위해 발달한 뇌 시스템의 부작용입니다. 실생활 팁. 여성 생리주기 따라 통증 일기 작성으로 치료 시기 최적화. 남성 통증 과소평가하지 말고 조기 치료로 만성화 예방. 주의 성별 차이가 있지만 개인 차이가 더 큽니다. 여성 남성은 다 XY하다는 일반화는 위험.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